랜덤이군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촌입니다. 오늘은 여기 이름 뭐였더라? <laughs>
저기요. 미니라고 몇 번을 말해요.
아, 그래도 썬초는 알아. 아, 오늘 여기에서 PVP를 할 건데요.
아, 이거.
야, 나 여기에서 뽑아서. 아니, 하지마, 아직 하지마, 아직 하지마.
뽑히는 게 랜덤인가 보다.
야, 비켜. 좀, 나 먼저 뽑자. 야, 나 뽑는다. 하나, 둘, 셋.
그 다음에 나.
오, 다이아 레깅스. 군보.
그 다음에 나.
야, 다 먹었냐, 솔직히. 야, 아니, 솔직히. 야, 발사기.
안 나왔어!
아, 여기 다 나. 야, 얘, 다이아 봐. 야, 얘, 썩었다. 진짜. 야, 얘, 야, 얘, 야, 야, 야.
야, 뭔 소리야? 네가 뽑은 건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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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케이.
야, 니 가죽 바지, 가죽 신발이야.
아, 진짜.
아니, 야, 다시 넣어, 다시 넣어.
야, 줘, 내 거, 내 거 줘.
야, 다시 넣어, 다시 넣어, 다시 넣어.
네.
다시, 야, 먼저 뽑는 사람이 좋은 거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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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일단은 다이아 레깅스 내가 아까 뽑은 거 기억하고, 야, 다이아. 아니, 나 금 부츠.
야, 나 이거 레깅?
아, 금 부츠 어딨냐. 야, 니 있잖아. 니 가죽 바지에 가죽 신발 뭐니?
야, 나 가죽 바지 가죽 신발 아니야?
야, 얘 나무검 나왔어. 야, 철검이라도 나왔다, 그래도 가죽.
나 그 철바지 나왔어.
야, 나 좀 줘, 그거.
야, 나 철바지 남았어.
가죽.
철바지랑 사슬. 그냥 입혀진 거야.
어, 투구다, 사슬. 어.
내가 졌다.
아, 배바지.
왜?
야, 나 PVP 잘하긴 하지만 이게 뭐야?
응? 입혀졌나? 어, 금.
<laughs> 야, 나 그래도.
솔직히 이게 뭡니까? 나 바지도 없는데.
에, 나쁘진 않네. 어,
바지?
어, 뭐야. 1, 2, 3 뭐야.
뭐야. 난 뭐야?
아이씨.
오, 갑바! 아싸! 아싸, 아싸!
야, 아니, 근데 금검 뭐냐고, 아까.
아싸. 어, 금거?
금검 누가 나왔는데?
아, 잠깐만. 어, 나 이거 누를게. 아, 아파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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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야, 여기 금검. 야, 여기서 다이아검 있다. 야, 솔직히 나 돌검으로 바꾸면.
야, 나 그거 알았어. 그거 내 거야, 줘.
아, 야, 투구해 놓는다, 투구해 놓는다, 투구해 놓는다.
아, 줘, 줘.
투구해 놓는다고.
야, 나 솔직히 돌검으로 해주면 안 돼?
아, 진짜.
야, 야, 야.
금검.
어, 그래, 돌검 해줄게. 닌 나무검이니까.
이거 데미지 어떻게 달아? 아니, 데미지 얼만큼 달아, 거의?
어? 몰라.
나 솔직히 이 안에 다이아 가져가지 말기.
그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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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분 3개 있잖아.
그래? 응.
우리 거기, 여기 도망치는 거야, 일단은.
어?
일단은 우리 둘이 팀이야.
어.
와, 맞았다!
야, 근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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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썬초야. 얘 이름이 뭐였더라?
미니?
아, 진짜.
<laughs>
저기요.
저기요, 살려주세요.
저기요. 어?
저기요, 살려주세요.
제 이름을 계속 왜 잊어버리는 거죠?
어, 밍밍이었나?
아니요.
아, 살려줘요!
미니예요.
아, 맞아, 미니, 미니, 미니.
아, 살려줘요!
아, 저기요.
미니랑 선초 대 초니.
아, 좀 살려달라고!
미니 선주천이.
나 솔직히
아, 또 이름 까먹었어.
미니가
아, 맞아, 미니, 미니. 아, 맞아, 미니.
나랑 팀인 이상, 이제 미니랑 나랑 팀인 야, 그럼 바꿀래?
아, 맞아.
어? 너 뭐야?
나 돌고.
<laughs>
<laughs> 너 PVP 잘해?
야, 니 뭔데?
잘해!
이거 부숴도 돼?
아, 야, 어.
나 초니만큼 잘해, PVP.
오케이. 아, 그래?
줄까?
야, 하지만 나 지금 렉 걸려가지고 좀 건너가야겠다.
안 돼. 너 렉 걸리면 안 돼. 렉 걸리면.
야, 1분 남았어.
일단 렉 다 걸렸어?
아, 도망가.
오케이, 렉 안 걸림?
아, 도망가.
야, 이제 렉 안 걸림?
야, 니네들이 솔직히 모이다면은 안 되지, 모여다니면은.
깐테로 할 거야, 여기서.
나 좀 바꿔줘.
야, 솔직히, 야, 그리고, 야, 블럭 부식이 없다, 그리고.
이렇게, 이렇게. 올라가는 애들 깐테로 할 거야. <laughs> 오케이.
나무, 여기, 이거, 묘목 나오는 거 뭐였더라? 잎은 부셔도 된다.
어, 진짜?
어.
겁나 좋은 건 나는 어디로 가야 될지.
근데 참나무 묘목은 얻으면은 그냥 장식품이랄까?
나 여기 못 올라가. 어떡해. 나 바다에서 싸워야겠다.
얻으면 장식품이야?
야, 준비, 시작!
아, 올라오는 애들 다 깐테로 해버릴 거야.
아, 그래, 내가 깐트래버릴게.
미니는 나랑 싸우면 안 돼.
아, 맞아, 미니였지?
야, 저기요.
<laughs>
저기요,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여기.
극한! 아, 실패.
야, 내가 있잖아. 얘랑 상황극 하면은 뭔가 이름을 자꾸 까먹어서 MC에 나올 것 같아, 뭔가가. 계속.
NG지, NG.
아, MG.
완전 NG지, NG.
소니님 어디 있어요?
어, 나 몰라, 나. 아니, 조약도 담당 뭐냐고.
예이.
아, 맞아. 나 여기에 나 죽었지? 익사해서. 익사이팅. 아, 저기 있네. 누구?
저기 촌이 있다.
어, 저기 싸운다.
어? 뭐야? 안 싸워?
난 싸우는데?
어, 잠깐만. 싸운다? 그러면은 네 이름표가 보일 텐데.
나 촌이 보인다.
괜찮아. 나도 썬초는 보인데.
치워야겠다.
아.
PVP 난 잘하는데.
저 안 보여요?
하지만 나 지금 동굴밖에 없어.
나 안 보여요?
어, 절대로 안 보일 거야.
나 바닷가에서 숨을.
근데 네 이름이 뭐였지?
저기요! <laughs> 왜 뽕 물어. 알아서 기억하세요.
아, 나 진짜!
아, 사람 찾아.
익사하면 그냥 자살.
사람 찾아. 인생을 찾아. 근데 네 이름이 뭐였지?
잠깐만!
야,
사람 살려! 사람 살려!
야, 썬초야.
사람 살려! 네?
얘 이름이 뭐였지?
미니.
어, 자.
사 죽을 뻔했어.
예, 예.
아, 그냥 곰돌이를 생각하면 되겠고, 미니 곰돌이.
죽을 뻔했어, 나도. 저기요.
<laughs>
<laughs> 미니 곰돌이는 뭘로 어떻게 지은 거죠?
어, 그냥, 몰라. 아, 애들을
나 지금 숨어있어.
아, 깐때로, 깐때로.
다 보기 위해 난 여기 올라왔지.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.
깐때로, 깐때로.
아, 맞아.
난 지금 숨 막혀 죽으려고 하는 직전.
곰돌이. 아, 미니 곰돌이. 미니. 아, 미니.
난 지금 숨 막혀 죽으려고 한다.
잠깐만, 얘.
아니, 나 미니 곰돌이가 아니라고요.
<laughs> 그냥 닉네임을 그냥 미니 곰돌이에 바꾸시게.
살려줘!
<laughs>
난 여기서 죽지 않는다!
<laughs> 저기요. 제가 당신 때문에 왜 닉네임을 바꿔야 하나요?
몰라.
전 안 바꿀 거예요. 이게 제일 좋아요.
그래.
아, 수상가옥이네.
수성? 아, 잠깐만, 여기, 어, 미니?
미니가 어딨네?
안 보여.
어, 여기 닭이구나.
좀 숨어 있었으니까 안 보였겠다.
맞아, 미니 닭을 생각하면 되겠구나.
아, 저기.
<laughs> 여기 미니 대자일까, 그러면?
아니, 왜 자꾸 내 별명이 생기는 거 같지?
미니야, 돈 좀 바꾸자.
어?
돈 좀 바꾸자. 돈 바꾸자.
아, 얘네들이 모여있다.
안 돼.
그러면은 내가 일단
아니, 가, 가, 가.
아, 맞아, 미니곰들, 미니곰들.
흩어져 있는데? 나 지금 흩어져 있어.
아, 핸드폰에 그냥.
잠깐, 미니하고, 미니검, 미니 핸드폰. 많은 별명이 있죠. 동물의 세계는 영원합니다.
난 지금 성 밖으로 나가려고 한다.
아우. 어떻게 알았니?
나가면 안 돼요?
나가면은 니 뒤지는 거야, 그냥.
알았어. 미안해. 난 익살할게.
닉 사이트. 쟤네 보인다, 이제.
난 안 보이네. 어, 저기 있네.
저 보여요?
아니요.
야야야, 나무에 있어! 나무 근처에 있어!
맞아. 나는 나무 근처에 있지.
야, 나무 근처.
안 돼. 안 돼.
예, 네 옆에!
야, 알려주지 마. 안 돼.
잠깐만. 썬초다, 여기.
올라오기만 해봐.
야, 여기 썬초네. 여기네.
응?
안녕.
그래?
<laughs> 티자 스티브. 야, 얘는 방어구는 좋은데 그냥 검이 안 좋은 거야.
아, 검만 좋았으면 딱 좋은데.
야, 나 다이아 갑바 있어.
다이아가 빠? 나 다이아 레깅스 있어.
나 다이아 부츠 있어.
<laughs>
아, 야, 하지만 거의 다 철이야.
올라오기만 해봐.
응, 올라와 줄게, 내가. 점프맵을 하면서. 점프맵. 너 나무 위에 있니? 설마 혹시? Hi?
야, 튀어! 야, 튀어! 튀어!
안 튈 거야. 안 튈 거야.
그래.
안 튈 거야.
괜찮아.
귀여운 척 하지 마.
안 튈 거야. 안 튈 거야.
안 귀여워.
야!
얘 가두면 돼.
야!
<laughs>
저기요.
야, 나 얘 가뒀어, 그냥.
웃으면 돼.
아니야?
아, 진짜.
예이!
아.
그렇게.
여보, 야, 튀다,
부셔야지.
<laughs>
튀어!
야, 욕하지 마.
한 방 맞으면 죽네.
난 부시고 싶다.
한 방 맞으면 죽네.
아니, 야.
저기요, 근데 블럭 설치는 없다 하시면 안 돼요?
<laughs>
블럭 설치는 없다 하시면 안 돼요?
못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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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지.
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지금 못 나오고 있어요.
<laughs>
아저씨 때문에 못 나오고 있어요.
일단 튀고, 일단 튀고.
손으로 저를 부시고 있어요.
일단 튀고.
죽였다.
이겼어.
죽였다.
이겼어.
야, 근데, 야, 이제, 야, 얘 1대1대1 하자, 솔직히, 이제.
야, 미친, 야, 내가,
아, 저기요. 저 지금 갇혔거든요?
<laughs>
야, 나 혼자 다 하고 있어.
왠지 알아? 내가 이제 가뒀어, 진심.
야, 이리 와봐. 나 진짜 갇혔어.
야,
야.
야, 미리
아, 진짜 너 두고 봐.
<laughs>
아, 진짜.
야, 대체로 나 뭐 좀
저기요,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너무한 건 아니야.
너는, 너 좀 나 위에 올라온 게 너무한 거 아니냐?
왜?
나 혼자 다 했잖아.
숨어도 된다 했잖아.
야.
야!
아, 왜 때려? 나 갑바 완전 좋은 건데.
야, 야, 내 거 어딨냐? 야,
몰라.
살아있어.
야, 난 대체로 나는
야, 니 배바지 입었어.
금갑옷을 입는다.
야, 여기서 다이아몬드 나오면 솔직히
왜?
그리고 난 대체로 나는 신발로 없네.
왜? 왜?
신발로 난 금을 입는다.
야, 나 철부츠 줄게.
철부츠 오케이?
아, 다이아검 갖고 싶다.
아까 먹을 뻔했네.
야, 준비 시작하면 하는 거다.
야, 너 검이 없잖아.
나 있어. 철검.
나 다이아 갑바.
준비, 아, 잠깐만, 준비.
야, 1대1대1이라고요, 저기요?
야, 야, 야. 야, 선주에 우리 연합하자.
아, 진짜 너무하다.
<laughs> 야, 준비, 시작!
야, 우리 둘이 영업하면 100% 이기는 거야.
하이픽셀 서버의 방장. 야, 야, 얘 PVP 그냥 못하는데?
씨발.
때리지를 못해, 얘는, 그냥.
그냥 못해, 그냥 못해.
야, 야, 솔직히 얘, 야, 얘 죽여, 얘 죽여. 야, 내가 밀어줄게. 야, 솔직히 얘 먼저 죽여야 돼. 날 왜 때려? 야, 미니 먼저 죽여, 미니 먼저 죽여, 미니 먼저 죽여. 야, 야, 미니라서, 야, 야, 미니라서 미니 미니 하는 거니? 어, 내가 밀어줄게.
누가 때려! 나 너만 때릴 거야.
난 너만 때릴 거야. 나 너만 때릴 거야.
너 나만 때려?
아니, 너 말고 미니, 미니, 미니. 미니 곰돌이. 일명 미니 곰돌이.
네가 근데 한 칸도 안 하는 건 기분이 좋아.
너무해.
어, 야.
아, 진짜 거의 한 칸도 안 가. 아니, 진짜 공격했어.
난 세 칸, 세 칸, 안 돼, 안 돼. 야, 야, 선초에 안 돼, 선초에 안 돼. 미니를 죽여. 미니를 죽이라고. 안 돼, 나 익사했어.
너 미니? 아이씨, 작전지 너 슬쩍 미니 때리면서
아니, 나 미니 때리고 있다고. 얘 미니 때려, 미니 때려, 미니 때려.
어, 씨발!
<laughs> 아니, 뭐야. 아, 얘였어, 얘였어. 아니, 밤이어서 구별이 안 가. 그냥 밤이어서 구별이 안 가.
나 아침으로 만들어 봐.
나 없어. 그냥 내 맵인데. 잠깐, 얘야? 아니, 야, 썬초잖아, 얘는. 아, 미니만 때려. 아니, 야, 썬초는.
야, 나 검 받아갔어. 나 검 받아왔어, 어떡해.
어, 그래?
응, 나 검 받아.
니 검이 쓰레기인 거야? 니 손으로 때려, 이제.
아, 진짜.
손니가 날 따라오는 건 기분이 아니겠지?
아, 쟤였구나. 그냥 따라가자.
나 안 해.
니 검 부러졌니, 설마?
아, 다 부러져.
어, 그래? 야, 얘 때려, 얘 때려, 그냥.
야, 나 다이아검 줘.
아, 진짜. 안 돼! 뭐, 사슬, 뭐, 그거라면 뭐 몰라도. 근데 없지만. 야, 그냥 죽여. 야, 내가 밀어줄게, 내가 밀어줄게, 내가 밀어줄게.
너무하시다.
검으로 때리지 말고 그냥 때려. 아니, 그냥 때리지 마.
저기.
얘. 아이씨, 좀 검으로 때리지 말라고. 싫어, 진짜.
<laughs> 타이거!
아,
야, 내놔라.
저기요. 아, 아파.
야, 솔직히 이제 갑바 없어. 와, 진짜 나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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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미니검, 아, 얘 미니였지?
꺼주세요.
와, 이게. 야, 나 모르고 이거 끼고 왔는데 그냥 갑바.
나 갑바 좀 입을게, 솔직히. 나 갑바 좀 입을게.
자, 그러면은 여러분, 오늘은, 잠깐!
야, 이거 끼고 왔어.
나 투구가, 아, 나 사수였구나.
나 신발 좀.
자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바이!
아, 저기요.